여기서 했어.
자칫 잘못하면 넘어지거나 다칠 수도 있는 위험한 곳이라서 우리 서울역에서 여러분들 보호하기 위해서 보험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입장권으로 대신한 거고요. 이 입장권이에요. 자, 저 무궁화 열차는 KTX 열차랑 뭐가 다를까요?
KTX 304 열차가 탈곡 시화로 들어오겠습니다.
가장 크게는 색깔이 다릅니다.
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.
여기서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철도가 거리를 잴 수 있고요. 여기가 시작이라는 기점이라는 뜻입니다. 서에도 있습니다. 자, 이 슬로우 바꿔주고요. 까지 몇 시간 걸리는지 아세요? 네. 또 사업 거래처와 상담을 하는데 전시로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영향을 미치게 되었어요. 이런 국가 는 6번째로 고속철도를 들여온 나라예요. 여행센터에 오시면 바꿔드릴 수 있어요. 4개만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끼워 넣으면 안 됩니다. 똑같이 생겼으니까 양옆에 끼워주시고 한 다음에 옆에를 눌러주세요. 왼쪽, 오른쪽.
이번에 그 동작 도서관에서 체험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코레일에 대한 체험 프로그램이라서 신청을 하게 됐어요. 뭐 개인적으로 그 기장 그 모자를 쓴 모습이 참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열심히 잘 듣고 재밌게 참여해줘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. 그래서.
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이 철도에 대한 그 바른 이해와 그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여행에 대한 꿈이라든지 앞으로 그 진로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서울역 드림 체험학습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철도라는 그 교통수단으로서가 아니라 그 친환경적인 그 장점을 갖고 있는 하나의 그 매개체로서 다양하게 앞으로 저희가 문화적으로도 접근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우리 신청하시는 학생들을 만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